자, 커스터마이징입니다. 일단 여자 캐릭이 이쁘니까 지금 뭔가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을게요. 랜덤 생성이 없나? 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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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
Call out to thee, sing your name in sweet
기본형 얼굴들이 이렇게 돼 있네요. 얼굴은 같은데.
Only echoes fade away. Crying grief to thee, every moment with chiming. Prayer has gone silent. Don't sigh for me. Your hate rings false to me. Try to see the shards of history. Darkness fills my heart and I.
자, 일단 랜덤으로 한번 <laughs> 해볼게요. 랜덤, 랜덤. 어머, 뭐야, 이거는 거의 외국식인데요? 왜 이러지?
Harmony, the wind blows endlessly, roaming around
자, 기본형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살성하겠습니다. 살성. 어렵겠지만 살성.
tears in sorrowful days, burning away
슬로우 살성.
pray for
틀렌하게 TL 살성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살고 싶으면 일어나. 죽기 싫으면 무기를 들어.
자,
놈들을 공격해!
이게 암습? 아닌가요?
상자에서 쓸만한 걸 챙겨.
자, 물약, RML에는 자동 사용이 됩니다.
자, 이쪽으로.
네. 대시, 점프, 스킬. 아, 이거 저거네요. 연속기.
발각된 건가?
자, 갑시다.
다니엘, 곧 탈출로를 뚫을 거야. 조심해.
피하고, 피하고, 암습, 후방, 연쇄 인형각인, 하고, 이기지를 못하는 배송이군요.
티타니, 크로노스를 찾았어. 루터스가 길을 뚫었으니 그쪽으로 탈출해. 거점에서 만나.
알겠어. 살아남았군. 여기서 헤어지지. 이 길을 따라가면 거점이 나올 거야.
어디 가요? 가지 마요. 알겠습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운을 빌어.
거점으로 따라가겠습니다. 어느 길을 따라가는 거지? 나 내려갈 수 있나? 못 가는구나. 이 길을 따라가라는 것이지. 빨간불이 나오네요. 빨간불 따라서 가면 됩니다. 자, 이 빨간불 보이죠? 오호. 아, 암습 하고 찍고, 슬라이드를 눌렀는데 벽을 이렇게 기어 들어가네요. 그래서 찍고, 감쇄, 연쇄 각인. 그래도 공격 자체가 광역기로 들어가네요. 이렇게 찍고, add. 자, 찍으면은 add 범위가 나와요. 일로 가면 안 걸리고, 일로 가면 걸려요. Add. 오케이. 전진기지에 도착을 했습니다.